본가에서 생활하다 원룸에 자취 후 제가 양줍을 해 원룸에서 살기 어려워진 와중 이천이십삼 년 칠월 할머니가 본가로 들어가시게 되어 빈집이 된 할머니가 사시던 아파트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방 두 개, 거실 한 개, 부엌 한 개가 있는 평범한 아파트입니다. 전 칠 년 전 스키를 타다 십자인대 수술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회복과 재활을 잘 돼서 문제없이 잘 지내고 있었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는 잘 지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부터 가위에 눌리면 모든 상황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가위. 거실에서 자는데 새까맣게 탄 마치 코난의 범인 같은 남자가 누워있는 제 무릎을 움직이지 못하게 붙잡고 엎드려 웅크린 자세로 있는 게 보였습니다. 두 번째 가위. 이날도 거실에서 잠을 청하는데 화장실에서 과자를 먹는 듯한 무언가를 바삭바삭 먹는 소리가 들립니다. 분명 전 잠에서 깨어 그곳을 응시하고 있었으며 윗집의 아랫집 소리가 아니라 분명 제 화장실에서 바삭 비삭 먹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세 번째 가위. 안 되겠다 싶어 거실에서 자는 걸 그만하고 방으로 거처를 옮겨 잠들었습니다. 이날도 새벽에 잠에서 문득 깨어있고 몸이 움직이지 않아 긴장을 하고 있었는데 열린 문 틈으로 현관 센서 등이 켜지고 누군가 확실히 거실을 걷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전 가위가 풀리자마자 극심한 공포에 엄마야? 엄마 왔어? 라고 물어볼 정도로 확실히, 확실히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 세 번의 가위 이후 침대에서 일어나는데 이유 없이 무릎에서 퍽 소리가 나더니 십자인대 파열 및 연골이 찢어지게 되어 잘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수술 후 거동이 불편하니 애인이 제 집에 자주 있었는데 애인이 새벽에 갈색 형체가 거실 바닥을 기어다니는 것을 보았고 아침에 해뜰 무렵엔 모서리에서 고개를 빼꼼 내밀어 거실을 쳐다보는 노란 얼굴을 한 할아버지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애인은 저희 집에 오기를 꺼려합니다. 이후 저희 집 밑에 정신과 몸이 불편하신 분이 새로 이사왔고 어처구니 없는 층간소음 문제와 욕설 및 폭언, 방화, 위협으로 제가 아파트에서 나가드리며 저는 다른 곳으로 이사하고 동생이 아파트로 대신 들어와 살게 되었는데 동생도 생전 안 눌리던 가위가 눌렸다더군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오랫동안 아시던 스님께 말씀드려 달마를 걸어두시고 동생도 아파트에서 나갔는데 제가 얼마 전 아파트로 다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양줍을 더해서 지금은 사업을 시작해 저녁부터 늦은 새벽까지 일을 하다 보니 날 밝을 때 자서 가위에 눌리거나 무언가를 보는 것은 없습니다. 달마의 힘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하는 사업은 운전 관련 사업이라 또 다리를 가지고 그러는 거면 난처한데 미리 비방 같은 거 할 수 있다면 어떤 비방을 할 수 있을지. 지금 이상현상을 겪, 겪지는 않습니다. 비방을 굳이 하, 하지 않아도 될지, 제가 겪은 정말 심리적인 현상인지 우연의 일치인지 알고 싶습니다. 제보자님 일단 비방은 안 하셔도 되는데 뭐가 묻어왔네. 아 근데 이거 제보자님이랑 좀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저도 가위여갖고 별 그냥 신경을 안 쓰려고 했어요. 신경을 안 쓰려고 했는데 잘 들어보면은 거실에 자는데 새까맣게 탄 마치 코난의 범인 같은 남자, 뭐 예를 들어 섀도우겠죠. 누워있는 제 무릎에 움직이지 못해 붙잡고 엎드려 웅크린 자세로 있는 게 보였습니다 해요. 대수롭진 않아. 근데 이게 이야기가 이, 이어가져요. 세 번째 가위 때 열린 문 틈으로 현관 센서 등이 켜졌다라는 거야. 근데 잠깐 손님이 온, 오는 경우잖아요. 보통 문, 출입구, 손님, 외부, 객이잖아. 그리고 이 세 번째 가위 이후 침대에서 일어나는데 이유 없이 폭 소리가 나더니 십자인대 파열이 됐고 연골이 찢어졌다. 내가 봤을 때 무언가 제보자님 그때 당시 무릎을 잡고 있었던 거거든. 귀신이. 진짜 흔히 얘기하는 귀신이 어깨를 탄다 뭘 탄다 하는데 귀신이 만지고 있는 부분이 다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심령현상이라고 하는데 진짜 이거 심령현상인데 저도 가위는 별로 항상 의미부여를 안 해요. 잘. 근데 여기서 이제 수술하고 나서 아파트에 층간소음도 있었고 한마디로 무언가 지금 객기가 하나 붙어 들어왔던 것 같은데 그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제가 제보자님이랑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고양이를 많이 주워, 주워왔어요. 그리고 그 남자, 그 검은 형체의 코난 같은 모습이 어, 고양이 자세? 고양이 아닌가? 예전에 당직기 때도 그 사연이 한번 있었어요. 고양이를 주워 키웠는데 그 고양이의 주인의 혼이 온 경우가 있어요. 그런 케이스로 고양이에게 무언가 붙어 있거나 아니 그러니까 뭔가 지금 밖에서 잘못 주워온 거거든요. 잘 생각해야 돼. 그때 그 고양이가 있, 있는지 없는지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지금 그때 당시에 고양이 말고도 고양이랑 관련된 무언가를 주워왔느냐도 봐야 돼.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뭐가 붙어온 게 맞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달마를 걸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때 이후부터는 별일이 없었고 진짜 달마를 잘 걸어두면요. 제대로 된 달마를 잘 걸어두면 집안에 이제 안 좋은 기운을 이렇게 정화시키고 귀신들을 못 들어오게 막기는 해요. 역할을 해요. 역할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때 한번 치고 그러니까 뭔가 들어온 게 지금 나가진 것 같기는 하거든요. 달마의 힘이 없는 건 아니에요. 있기는 해요. 제대로 된 달마를 사오면, 그리고 제대로 걸어두면은 효과는 있어요. 무조건 없진 않아요. 무조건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근데 제가 봤을 때 달마 효과를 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게 달마 효과가 아닐 수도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제보자님이 가위가 눌리고 그 다리에 다쳤을 때 그때 당시에 어떤 걸 주워왔고 그걸 잘 생각해야 돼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은 진행형이 아니잖아요. 그럼 제가 봤을 때 그때 당시 저 아파트에 사셨을 때 당시에 있었던 일이 있었을 거야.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비방을 굳이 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별 문제가 없는데 미리 비방하는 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달마의 효과를 봤다고 생각을 하면 달마를 걸어 두시는 게 맞아요. 좀 이거는 심령적인 현상이 맞았던 것 같은데, 아무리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건 심령적인 현상이에요. 타인이 준 물건도 속하는 건가? 어, 저도 그 생각은 하는데 그것보다는 무릎에 앉아있던 모습이 고양이 자세라고 했잖아. 전 사실 지금 동물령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제가 아직 얘기를 들어본 게 아니어서 동물령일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애인이 본 거를 일단은 배제를 시키면요, 제보자님이 가위 눌리면서 들렸던 소리는 무언가를 먹는 바삭바삭 소리 외적으로는 다른 소리가 없어요. 그럼 말을 못하는 거잖아. 동물령일 확률이 높지. 제가 그래서 그쪽으로 초점을 맞춘 거예요. 그리고 저희도 당직기 하면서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아무튼 그 제보자님 그 달마 효과를 보셨다고 생각하면 달마를 걸어 두시는 게 맞고요. 웬만하게 다른 비방은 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앞으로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